<laughs> 요즘 좀 차갑습니다. 근데 권투 선수가 12회전을 뛰면은 정말 녹초가 되어서 떨어지더라도 이겨야 되거든요. 그래서 지금, 지금 저는 9회전을 뛰고 있습니다. 이제 10회, 11회, 12회 아직까지 3회전이 더 남았습니다. 그래서 아마 12회전까지 뛰면은 아마 몸이 거로기가 될 정도로 열심히 뛰겠습니다. 자, 내가 언제나 하면 언니 합니다. 자, 언제나 언니!
언니! 오빠.
어,
상품이 뭡니까?
자, 박수 한번 치십시오.
박수. 자, 언니가 무슨 뜻인지 아시는 분? 예.
언제나 네 곁에. 저요.
언제나 네 곁에.
응.
안, 언제나 네 곁에.
난 안 지켰는데.
또, 어이.
저요. 언제나 네 편. 그래.
언제나 네.